안녕하세요. N잡러 박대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익형 블로그 운영을 위해 애드센스 승인용 글을 챗지피티를 이용해서 컨텐츠를 작성해 볼 건데요. 시작하기 전에 주의사항 간단히 말씀드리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요즘 챗지피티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열풍을 끌고 있는데요. 그만큼 사용자들도 많아진 만큼 부작용도 크게 따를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이 사태를 막기 위해 인공지능으로 생성한 컨텐츠를 잡아내는 탐지기까지 등장했는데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작성한 것이 아닌 백 퍼센트 사람이 작성한 것처럼 우회시킬 수 있는 비밀 치트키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블로그 원고 작성을 좀 더 전문가처럼 퀄리티 있게 생성하기 위해 필수 확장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프롬프트 지니 챗지피티 자동 번역기인데요. 챗지피티를 쓸 때 질문을 영어로 번역을 해주고 답변도 한글로 번역해주는 번역기입니다. 아주 유용하게 쓰이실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에이아이피알엠 챗지피티라는 확장 프로그램입니다. 자, 요거는 기사 작성, 키워드 추출, 블로그 작성 등 프롬프트 여러 가지 질문에 대한 추천을 해주는 확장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돼요. 두 개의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하시게 되면 저처럼 화면이 이렇게 바뀌어 있을 겁니다. 뭔가 복잡해 보이지만 사용법은 매우 간단한데요. 저희는 블로그 원고를 작성을 할 거기 때문에 가장 첫 번째 보이는 프롬프트 질문을 이용을 할 겁니다. 그냥 클릭을 해주시면 바로 적용된 게 보이시죠? 이거를 이용해서 원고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저는 영화배우 톰 크루즈 인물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다가 해당 인물 질문 남겨주시고 그대로 바로 실행. 자, 어, 아주 지금 잘 나오고 있죠. 자, 제목, 소개, 소제목, 본문 내용까지 아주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좀만 기다리시면 네, 완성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원고가 자, 생성이 다 됐습니다. 아까 저희가 자동 번역기라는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를 했었죠. 영어로 질문을 해주고 그 다음에 자동으로 한글까지 번역이 돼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챗지피티로 원고가 만들어졌는데요. 어, 이거를 저희는 그대로 사용을 하면 안 되겠죠. 지금 완성된 글을 에이아이 인공지능 콘텐츠 탐지기에서 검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에이아이 콘텐츠 디렉터, 어, 요 사이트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 천오백 자까지만 가능하니까요. 몇 번 나눠서 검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해당 사이트는 영어 기반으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요. 저희도 영어로 된 질문을 이용을 해서 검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저는 요 부분만 자, 그대로 복사를 해서 자, 한번 붙여넣기 해보겠습니다. 자, 바로 밑에 검은색 버튼 보이시죠? 자, Analyze Text 요거 클릭. 자, 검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예, 삼십육 퍼센트 정도 나왔네요. 그렇지만 저희는 백 퍼센트 사람이 쓴 글로 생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제가 인공지능이 작성한 글이 아닌 백 퍼센트 사람이 작성한 걸로 우회시킬 수 있는 치트키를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두플리체커라는 사이트입니다. 저희는 이 사이트를 이용해서 백 퍼센트 사람이 작성한 글로 바꿔주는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메인 화면에서 보시면 자, 맨 위에 Paraphrasing Tool을 자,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접속이 됐죠. 자, 여기에다가 챗지피티에서 원고 생성한 글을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도 참고로 글자 수는 최대 이천 자까지 가능합니다. 자, 아까 한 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자, 밑에 보시면 로봇이 아닙니다. 체크해 주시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Rewrite Article, 자, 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좀만 기다리면 바로 생성이 될 겁니다. 자, 사람이 작성한 글로 변경이 되었는데요. 이 글을 다시 에이아이 인공지능 탐지기로 다시 검사를 해보겠습니다. 자, 확률이 얼마나 올라갈지, 어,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 그대로 복사해 주시고요. 자, 다시 해당 사이트로 넘어오셔서 기존 거는 다 지우시고 다시 예, 복사 붙여넣기. 자, Analyze Text.
자, 보이시나요? 자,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어도 구십사 퍼센트까지 자, 올라갔습니다. 확률이. 자, 이 정도면 괜찮은 거예요. 자, 정말 신기하죠? 블로그 원고뿐만 아니라 유튜브 대본도 마찬가지 이 사이트를 이용하시는 걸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완성된 원고를 가지고 우리는 티스토리 블로그를 이용을 할 겁니다. 티스토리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티스토리 가입하는 방법에 대해 검색을 해보시면 자세하게 설명이 나와 있는 유튜브 영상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잘 참고하셔서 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티스토리 블로그 메인 화면이고요. 여기서 우측 상단에 보시면 글쓰기 버튼이 있습니다. 자, 요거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글을 작성을 해야 되는데요. 원고를 직접 작성을 하면 더 좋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저희는 복사 붙여넣기를 해서 업로드를 할 겁니다. 자, 우측 상단에 보시면 지금 기본 모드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우리는 에이치티엠엘 모드로 변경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검은색 화면으로 변경이 되었죠. 여기에다가 글을 복사 붙여넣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기본 모드로 변경해 주세요. 여기서부터는 약간의 손만 봐주시면 됩니다. 소제목이랑 본문 내용을 한 문단으로 나눠주시면 되는데요. 자, 간격도 적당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빨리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다 정리가 됐습니다. 자, 이때 소제목 같은 경우는 글씨 크기를 변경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자, 맨 위에 보시면 여기 본문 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를 선택하시고 저희는 제목 이로 자, 크기를 바꿔주시면 됩니다. 드래그 하신 다음에 자, 제목 이로 바꿔볼게요. 자, 이렇게 소제목 크기 네, 다 변경했고요. 자, 마지막으로 맞춤법까지 완료해 주시고 자, 업로드 하시면 끝입니다. 자, 좌측 아래 보시면 맞춤법이 있는데요. 요거 눌러주세요. 자, 그럼 위에 자, 맞춤법 검사라고 나오죠. 띄어쓰기 오류입니다. 자, 여기서 수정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맞춤법 검사를 완료했습니다. 자, 확인. 자, 그리고 완료. 공개 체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홈 주제는 본인한테 맞는 걸로 이렇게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인물이기 때문에 네, 스타 하고 자, 공개 발행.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행동하는 사람만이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점 잊지 마시고 오늘 배운 것을 잘 참고하셔서 꼭 실행으로 옮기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N잡러 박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